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
박준영입니다.
자, 오늘은 파트너가 스탠딩으로 서 있을 때에 리버스 델라히바에서 키스오브드래곤으로 들어가서 상대방 중심을 깬 상태에서 니바 그리고 sweep까지 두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이렇게 스탠딩에서 제가 상대방 중심을 깨서 한쪽 발바닥은 상대방 골반, 한쪽 다리는 상대방 다리를 감으셔서 이렇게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고 상대방 소매를 잡아서 리버스 델라히바를 만듭니다. 이렇게. 자, 리버스 델라히바를 만든 상태에서 보세요. 제 오른쪽 발등을 상대방 엉덩이 쪽에 이렇게 발등을 걸어주시면서 제 오른손을 상대방 다리 안으로 넣으시면서 제 다리를 잡습니다. 자연스럽게 돌아집니다. 이렇게. 자, 돌면서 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딱 갑니다. X가드를 reverse X가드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제 왼손으로 상대방 다리를 잡은 상태에서 양쪽 다리 이렇게 밀어줍니다. 밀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밸런스를 잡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 다리만 빼셔서 상대방 무릎이 제 벨트 매듭에 오게 만든 상태에서 다리를 잠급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들면은 니바가 됩니다. 오케이. 자, 다시. 자, 또는 그대로 빼셔서 상대방 팬티를 잡고 쭉 당기셔서 상대방 등 뒤쪽에 제가 이렇게 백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팔을 짚으시면은 바로 상대방 팔을 안은 상태에서 암바까지도 가능합니다. 예? 다시. 상대방 중심을 깨고 한쪽 발바닥은 상대방 골반, 한쪽 발등은 상대방 무릎 뒤쪽으로 가셔서 이렇게 엉덩이 쪽에 딱 고정을 합니다. 양쪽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상대방 다리를. 오른손으로 상대방 뒤꿈치를 잡고 상대방이 제 무릎을 컨트롤합니다. 상대방 소매를 컨트롤해서 리버스 델라히바 자세를 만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상대방 엉덩이 쪽에, 엉덩이나 허벅지 쪽에 올린 상태에서 발등을 제 손을 밑으로 넣으시면서 제 다리를 이렇게 안는 겁니다. 자, 안아서 보세요. 반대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겁니다. 왼손으로 상대방 다리 잡고 양쪽 다리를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밀어주셔서 상대방이 바닥을 짚으시면은 오른 다리를 뺀 상태에서 상대방 무릎이 제 벨트 매듭 또는 배꼽에 오게 만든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올려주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드는 겁니다. 니바 또는 그대로 넘기셔서 상대방 팬츠를 잡고 당기시면서 오른 다리를 앞으로 킥을 해주시는 거예요. 백을 잡으셔도 되고 상대방 짚은 손을 제가 안으셔서 왼쪽 다리를 넘기셔서 암바를 완성하시면 됩니다. 예. 다시.
밀어주셔서 하나, 인사이드로 가시면서 둘, 한번 밀어주시고 그대로 다리 니바 또는 당기셔서 하나, 암바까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차렷. 자, 오늘은 리버스 델라히바에서 상대방 키스 오브 드래곤으로 들어가서 니바 또는 상대방이 바닥을 손에 짚었을 때 암바 또는 테이크백까지 배우셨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